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이야기들은요. 유전자는 과연 운명일까 하는 이 질문에 대한 좀 새로운 시각, 바로 후성 유전학에 대한 겁니다. 유전자 코드 그 너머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그 유전 정보가 완전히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 있잖아요. 근데 왜 어떤 때는 한 명은 건강하고 다른 한 명은 병에 걸리고 이렇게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걸까? 이 질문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게 참 신기하죠?
네, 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게 후속 유전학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쌍둥이는 아시다시피 DNA, 염기 서열, 그러니까 유전자 자체는 완전히 같아요. 그런데 그 똑같은 유전자를 실제로 어떻게 읽고 사용하느냐, 이 방식이 달라지는 겁니다. 후성, 즉 epi라는 말이 위에 또는 넘어 이런 뜻이거든요. 말 그대로 유전자 코드 위에 뭔가 다른 조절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유전자 스위치를 뭐 켜거나 끄거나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떤 방식인가요? 자료 보니까 뭐 DNA 메틸화 이런 말들이 나오던데요.
네, 그게 가장 대표적인 기전 중 하나입니다. DNA 메틸화. 이건 DNA의 특정 부위에 메틸기 CH3라는 아주 작은 화학 물질이 딱 달라붙는 현상이에요. 비유하자면 특정 유전자 위에 이 부분은 읽지 마세요 하고 포스트잇을 붙여놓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아, 포스트잇 비유 재밌네요. 그럼 그 유전자는 작동을 안 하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 유전자의 기능이 억제되는 일종의 끔 스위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다른 방식도 있나요? 끄는 거 말고 뭐 켜는 것도 있고 그런가요?
네, 히스톤 단백질 변형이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DNA는 그냥 실처럼 풀려 있는 게 아니라 히스톤이라는 단백질 실패에 촘촘하게 감겨 있거든요. 근데 이 히스톤 단백질의 구조가 화학적으로 변형되면 DNA가 감긴 상태가 느슨해지기도 하고 반대로 더 빽빽하게 뭉치기도 해요.
아, 감긴 상태가 달라진다.
네, 이게 결국 유전자가 얼마나 쉽게 읽힐 수 있는지, 즉 접근성을 조절하는 거죠. 예를 들어 DNA가 너무 빽빽하게 감겨 있으면 유전자가 켜지는 데 필요한 단백질들이 접근하기 어려워지겠죠.
책장에 책이 막 빽빽하게 꽂혀 있으면 꺼내기 힘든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그런 원리죠. 뭐 그 외에도 비암호화 RNA 같은 다른 조절 요소들도 복잡하게 얽혀서 작용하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유전자라는 원본 텍스트는 그대로 두는데 어떤 부분을 강조해서 읽을지 아니면 아예 읽지 않고 넘어갈지 이건 조절하는 편집 과정이 있다는 거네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편집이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뭐 우리가 먹는 거, 스트레스 받는 거, 운동하는 거 이런 것들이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게 후성유전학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예요. 우리가 뭘 먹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또 잠은 잘 자는지 운동은 하는지 같은 이런 환경적인 요인들 그리고 생활 습관들이요. 이런 것들이 방금 말씀드린 DNA 메틸화나 히스톤 변형 같은 후성 유전적 표지들을 실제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와, 그럼 그냥 물려받은 유전자대로만 사는 게 아니네요, 진짜로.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유전자의 사용 설명서를 계속 고쳐 쓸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럼 이 변화가 혹시 다음 세대한테도 전달될 수가 있나요? 그 네덜란드 기근 연구 이야기가 있던데요.
네, 그 연구가 아주 결정적인 증거 중 하나로 꼽힙니다. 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네덜란드에서 극심한 기근이 있었잖아요. 그때 임신 중이었던 여성들, 그러니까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극심한 영양결핍을 겪었던 거죠. 근데 이분들의 자녀들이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같은 대사성 질환 발병률이 눈에 띄게 높았어요.
어, 정말요? 그게 왜 그런 건가요?
연구해보니 태아 시기에 IGF-2라는 성장 관련 유전자의 메틸화 패턴, 즉 후성 유전적 표지가 달라졌기 때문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이 영향이 그 자녀들의 자녀, 그러니까 손자 세대에게까지 일부 이어진다는 보고도 있고요.
와, 할머니 대의 경험이 손자한테까지. 대단하네요. 아버지 쪽 영향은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아버지의 생활 습관, 예를 들어 음주나 식단 같은 것들이 정자의 후성 유전 정보에 변화를 줘서 자녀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진짜 흥미롭네요. 이게 암이나 노화 같은 좀 복잡한 질병이나 현상하고도 관련이 깊다고 들었어요. BRCA1 유전자 이야기도 있었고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BRCA1 유전자는 원래 유방암 발생을 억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유전자 자체에는 아무런 돌연변이가 없더라도 후성 유전적인 변화, 뭐 예를 들어 메틸화가 과도하게 일어나서 이 유전자의 스위치가 꺼져버리면 유방암 발병 위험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유전자는 멀쩡한데 작동을 못하게 막는 거죠.
아, 유전자는 문제가 없는데도 암 위험이 커질 수 있다.
네, 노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 전체적으로 DNA 메틸화 패턴이 일정한 방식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실제 나이와는 다른 우리 몸의 생물학적 노화 정도를 측정하는 소위 후성 유전학적 시계라는 기술까지 개발됐습니다.
생물학적 나이 시계요? 와.
네, 이런 정보들은 앞으로 단순히 질병을 예측하고 예방하는 걸 넘어서 개개인에게 맞는 식단이나 운동법을 추천하고 특정 약물에 대한 반응을 미리 예측하는 등 그야말로 맞춤 의학 시대를 여는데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될 겁니다.
이제 유전자 자체뿐만 아니라 그 유전자가 지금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그 상태, 즉 발현 상태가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죠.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그럼 이렇게 비유할 수도 있겠어요. DNA는 우리에게 주어진 기본적인 악보 같은 거고.
네, 그렇죠. 설계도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 후성 유전학이라는 게 그 악보를 보고 실제로 연주하는 지휘자 같은 역할인 거네요. 어떤 악기는 좀 더 크게 연주하고 어떤 부분은 좀 약하게 가고 이렇게 조절하는.
아, 그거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는 더 이상 유전자라는 악보에 완전히 묶여서 정해진 대로만 연주해야 하는 존재가 아닌 거죠. 우리의 선택, 경험, 그리고 우리가 처한 환경이라는 지휘봉을 통해서 유전자의 발현을 어느 정도 조율하고 삶이라는 교향곡을 좀 더 능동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는 겁니다.
유전자는 운명이 아니다. 이 말이 이제 정말 과학적으로 다가오네요.
네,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유전자 결정론이라는 오랜 생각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삶과 선택이 유전자 발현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 후성 유전학의 놀라운 세계를 함께 탐험해봤습니다. 들어보니까 청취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자신의 유전자라는 오케스트라를 이끄는 그런 지휘자인 셈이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 속에서 어떤 습관이나 경험 혹은 선택이 당신의 유전자 발현 스위치를 미세하게 켜거나 끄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앞으로 당신의 삶에 어떤 새로운 변화와 가능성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